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반복되는 집 청소 때문에 시간도 에너지도 낭비하고 계실 수 있는데요. 그 시간에 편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다면 훨씬 더 가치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그런데 막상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려고 보면 가격이 백만 원 중후반대나 선뜻 구매하기가 쉽지 않죠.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가성비 모델로 새롭게 출시한 나르왈의 새로운 로봇 청소기 프레오 Z10 모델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주요 스펙부터 살펴보면 상위 모델인 Z10 울트라에 적용된 핵심 기능들이 대부분 탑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흡입력은 만 오천 파스칼로 일상적인 먼지부터 카펫 깊숙한 먼지까지도 강력하게 흡입할 수 있고, 제로탱글 메인 브러쉬와 dual side brush 구성도 그대로 적용된 모델이라 최대한 머리카락 엉킴없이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죠. 그리고 청소 핵심적인 듀얼 물걸레 시스템도 상위 모델과 동일한 스펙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패드가 측면으로 살짝 확장되는 edge reach arm도 적용돼 있어서 모서리나 벽면까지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어요. 또한 청소가 끝난 후에는 스테이션에서 사십오에서 칠십오 도 온수로 물걸레를 자동 세척하고 열풍으로 건조까지 해줘서 위생적인 관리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앱 연동을 통해 지도 저장 편집이나 청소구역별 맞춤 청소 등 스마트한 기능들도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 출시 기념 할인 혜택과 소모품 증정 이벤트에 대한 안내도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르왈 Freo Z10 구성품은 스테이션과 로봇 청소기 본체, 그리고 기타 구성품들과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어요. 특히 이번 모델은 가성비 라인업에 맞게 일회용 더스트 백 세 개와 전용 클리너까지 기본으로 제공돼서 이전과는 달라진 새로운 구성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다음 나르왈에서 제공하는 퀵 가이드를 확인 후 전체 설치를 진행해봤는데요. 전반적인 설치 과정이 매우 간단하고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요. 프레오 제트 십의 전반적인 외관은 매끄럽게 떨어지는 라운드형 디자인에 적절한 유광과 무광 화이트 마감이 어우러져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전달되는 모델이라 집안 어디에 두더라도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이 매력적이에요. 스테이션 전면에는 자석 방식의 리프트 도어가 적용되어 있어 장착과 탈착이 편리하고, 내부에는 일회용 더스트 백 수납 공간과 전용 세제통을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요. 따라서 물걸레 청소를 할 때 세제가 자동으로 투입되는 방식이라 세제를 수동으로 관리해줄 필요가 전혀 없죠. 스테이션 상단 뚜껑을 열면 좌측에는 우물통이 있고 우측에는 정수통이 각각 분리 배치되어 있어 청소 전후 물관리까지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고급스러운 무광 터치 패널이 적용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이 버튼을 통해 물걸레 세척이나 청소 실행, 스테이션 복귀 등 기본적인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죠. 다음 이 제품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도크에서 이루어지는 자동 물걸레 세척 시스템이에요. 청소를 마친 로봇 청소기가 스테이션으로 복귀하면 물걸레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 후 사십오에서 칠십오 도 온수를 이용해 물걸레를 세척하고 이후 열풍으로 말려주기 때문에 물걸레를 별도 세척하거나 관리할 필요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열풍 건조 단계에서도 작동 소음이 꽤 정숙한 편인데요. 실제 측정 결과 약 사십 데시벨 초반 수준으로 일상생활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하게 작동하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다음 로봇 청소기 본체를 살펴보면 상단에는 물리 버튼 두 개가 있어 앱 없이도 간편하게 청소를 시작하거나 스테이션으로 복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라이다 센서가 위치해 삼백육십 도 회전 스캔으로 집안을 정밀하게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지도를 구성하면서 장애물이나 벽과의 거리를 계산해 충돌을 최소화하고 최적의 청소 경로를 계획해요. 그리고 상단 커버를 열면 내부에는 세척 가능한 분리형 먼지통이 있어 관리도 매우 편리하죠. 로봇 청소기 전면 센서는 상단 라이다 센서와 측면 적외선 센서가 함께 작동하는 방식인데요. 실제 움직임을 확인해본 결과 카메라가 없는 구조임에도 장애물 회피 성능은 기대 이상이었어요. 일반적인 센서 기반 로봇 청소기 경우 양말 같은 작은 물체는 인식하지 못하고 그대로 흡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프레오 제트 십은 검은색 컬러와 같은 양말에 대해서는 일정 수준 회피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물론 브러쉬에 밀려 흡입되는 경우도 있었고 흰색 양말 경우 그대로 흡입하긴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장난감과 같은 소형 장애물은 대부분 건드리지 않고 회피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전반적인 회피 성능은 준수한 수준으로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청소기 바닥면 중앙에는 제로탱글 롤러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어 머리카락 엉킴을 최소화하고 바닥에 있는 각종 먼지들을 강력하게 흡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좌우에는 무려 두 개의 사이드 브러쉬가 배치되어 있어 타사 모델 대비 확실히 먼지나 머리카락을 중앙으로 모아주는 능력이 뛰어났어요. 실제 사용해본 결과 이 두 개의 브러쉬 방식이 머리카락 엉킴도 확실히 줄여주고 청소 중 이물질이 튀는 현상도 눈에 띄게 줄어든 부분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또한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 이렇게 손이 잘 닿지 않는 소파 아래 공간까지도 깔끔하게 청소해주기 때문에 집안 곳곳 숨어있는 먼지도 확실히 제거할 수 있죠. 다음은 나르왈 Freo Z10 주요 기능 중 하나인 듀얼 회전 물걸레 시스템인데요. 분당 최대 백팔십 회로 고속 회전하는 듀얼 물걸레 패드를 통해 바닥에 남은 오염물질을 보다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고 동시에 팔 뉴턴의 하강 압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닦아주는 힘이 강화되어 더 깨끗한 청소가 가능했어요. 그리고 나르왈만의 삼각 원형으로 설계된 물걸레 패드는 회전 중에 두 패드 사이에 생길 수 있는 틈을 최소화해 빈틈없이 꼼꼼하게 바닥을 닦아낼 수 있죠. 여기에 물걸레 패드가 측면으로 확장되는 엣지 리치 기능도 적용돼 있어서 벽면 모서리 같은 좁은 공간까지도 물걸레 청소가 가능한 부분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또한 카펫이나 러그를 감지하면 물걸레를 약 십이 밀리미터 들어올리는 자동 리프팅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젖은 걸레로 카펫이 오염되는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물걸레 청소만 잘 되고 세척이 제대로 안 된다면 장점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세척 전후 모습을 직접 비교해보면 오염되었던 커피 등의 얼룩들이 깨끗하게 제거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나르왈 Z10 로봇 청소기를 완벽하게 활용하려면 전용 앱 설치는 필수인데요. 앱을 설치한 뒤 스캔을 시작하면 집 전체 구조를 빠르게 인식하고 자동으로 구역을 나눠줘요. 스캔이 완료되면 집안 전체 청소뿐만 아니라 방 구역별 맞춤 청소도 가능하죠. 특히 나르왈은 사용자의 공간 환경을 기반으로 청소 강도와 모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는 프레오 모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방이나 구역별 세부 설정을 하지 않아도 스마트하게 청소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이 밖에도 청소 면적에 따라 물걸레 세척 빈도를 설정하거나 물걸레 패드 확장 모드를 켜고 끌 수도 있고, 스테이션 설정에서 클리너 자동 추가 기능이나 물걸레 건조 강도 설정까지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유연한 앱 컨트롤이 가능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장점이 많은 나르왈 Freo Z10 에이에스 정책 업데이트 내용과 출시 기념 혜택 정보를 안내해드릴게요. 우선 변경된 에이에스 정책은 기존 일 대일 카카오톡과 전화 상담은 그대로 제공하면서 전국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기기를 위탁 수령할 수 있게 되었어요. 즉 에이에스 접수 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나 접수하고 수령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 방법이 번거로우신 분들은 택배기사님이 직접 방문해 제품을 수거하고 수리 후 다시 배송해주는 픽업 리턴 서비스까지 제공돼서 집에서 편하게 기다리기만 해도 에이에스가 가능하게 되었어요. 다음 프레오 Z10 출시 기념 혜택 정보를 안내드리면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알림 신청 시 추첨을 통해 프레오 Z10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지고 설빙 쿠폰이나 스타벅스 커피 쿠폰과 같은 다양한 경품도 함께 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월 칠일 정식 판매가 시작되면 일정 기간 동안은 프레오 Z10을 팔십구만 원 특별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고, 구매 고객 전원에게는 직배수 키트 또는 전용 액세서리 패키지가 제공돼 소모품 추가 구매 부담까지 덜어낼 수 있어요. 여기에 제품 보증기간도 이 년으로 넉넉하게 지원되기 때문에 최근 로봇 청소기 구매를 고민 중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꼭 한번 참고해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스테이션 소환 완료.